성경에 눈에 보이는 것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위험성에 대하여 많은 경고가 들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된 원인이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딱 보는데 어떻게 보였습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생긴 거예요. 눈에 보이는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입니다. 보암직했습니다. 이 보니까 먹을만해요. 이 보니까 또 지혜롭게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은 겁니다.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전 인류를 멸망으로 몰아넣었고 죄와 사망과 질병과 수고와 슬픔이 인생 가운데 들어오게 된 거예요. 아담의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잘못된 성향 때문에 우리 인생이 수고와 슬픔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최초의 범죄는 살인이 아니었습니다. 최초의 범죄는 성적인 죄가 아니었다니까요. 인류 최초의 범죄, 모든 인류를 죄인으로 몰아간 최초의 범죄는 불신이었고 불순종이었고, 그리고요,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잘못된 육신의 감정이었어요. 창세기 육 장을 보시죠. 육 장 이 절입니다. 창세기 육 장부터는 노아의 홍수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육 장 시작 부분에 홍수 사건의 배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 세상 사람들이 홍수로 완전히 심판을 받게 됐는가? 그 원인이 무엇이죠? 이 절에 있습니다. 다 같이 일 절 이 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좋아하는 모든 자로 아내를 삼는지라. 여러분, 왜 창세기 육 장 일 절 이 절을 이렇게 시작했겠어요? 배경 설명입니다. 왜 노아의 시대에 모든 사람들이 폐기하고 강포가 땅에 충만하게 됐는가? 그들이 강도살인 그리고 성적으로 타락하게 된 원인, 그들이 노아의 경고를 무시하게 된 원인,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게 된 원인이 무엇이냐? 이 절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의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취하여 아내로 삼은 결과, 그때부터 그들은 폐괴하고 강포가 땅에 충만하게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너무너무 멀어져서 하나님의 경고도 무시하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하게 되는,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는 것의 위험성입니다.
사람의 아들들은 가인의 후손을 말하죠. 하나님의 아들들은 셋의 후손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과 이방인이 섞여버린 것이죠. 그것이 노아 홍수 심판의 원인이었습니다. 구별돼야 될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것을 쫓아 섞여버린 겁니다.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야, 저거 너무 아름답다. 갖고 싶다. 함께하고 싶다. 섞여버린 것이죠. 사람이 섞이게 되면, 하나를 용납하게 되면 두 개가 들어오고 두 개가 용납하게 되면 원래의 내 본질은 사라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강포하게 됐고 폐기하게 됐고 그들은 하나님의 경고도 비웃어버린 겁니다. 여덟 명만 남고 다 죽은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게 된다면 그 사람의 영혼은 죽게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게 된다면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죽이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게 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게 될 겁니다. 우리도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게 된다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심고 집 짓다가 사고 팔고 하다가 방주에 들어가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 가운데는 다 구원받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죠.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는 것의 위험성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육 장에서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칠 장에서 아이성을 함락하는 데 실패하게 됩니다. 그 원인을, 제비를 뽑는데 아간이가 걸렸습니다. 분명히 여호수아 육 장에서 여리고를 함락하게 되면 여리고성 안에 있는 어떤 물건도 손대지 마라. 그 하나님 거다. 그런데 아간이가 숨겼어요. 뭘 숨겼죠? 시날산, 시날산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한 덩어리, 오십 세겔 중에 금 한 덩어리. 그것 때문에 아간과 아간의 가족이 돌에 맞아 죽습니다. 거기가 아골 골짜기잖아요. 아름다운 외투 한 벌. 도대체 그 외투가 아름다우면 얼마나 아름답길래 그 외투 한 벌에 가족의 목숨을 걸어버린 거죠. 정말 어리석고 무지한 선택을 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걸 만큼 아름다운 것이 세상에 무엇입니까? 내 가족의 영혼을 포기할 만큼 세상의 아름다움이 무엇입니까? 그런데 이 아간이는 자기 가족의 운명을 걸어버린 거예요. 아름다운 시날산 외투 한 벌과 은 한 덩어리와 오십 세겔 중에 금 한 덩어리에 자기 온 가족의 영혼을 팔아버린 거죠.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보암직한 것 때문에, 이 세상에 내 마음을 끄는 어떤 그 무엇 때문에 가족의 영혼은 뒤로 버리고 자기 신앙은 뒤로 버리고 그것을 선택하고 교회를 떠나고 진리를 떠나는 그런 사람이 우리 중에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디에 운명을 거시겠습니까? 내 영혼과 내 가족의 운명을 어디에 걸겠습니까? 우리가 느끼는 아름다움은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문제입니다. 다윗 왕은 소년 때에 이 미터가 넘는 골리앗을 쳐 죽였습니다. 다윗은 골리앗도 이겼고 수만의 블레셋 백성도 쳐 죽였어요. 싸움으로는, 칼솜씨로는 다윗을 당할 자가 없었습니다. 다윗을 이길 용사가 없었습니다. 다윗은 당대의 영웅이었습니다. 최고의 검객이었죠. 무사였죠. 그런데 누구도 이길 자 없었던 그 다윗이 누구에게 졌습니까? 밧세바에게 졌어요. 아름다운 여인에게 진 겁니다. 골리앗도 이겼던 다윗이 아름다운 여인은 못 이긴 거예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보면 목욕하는 그 밧세바의 모습을 지붕 위에서 보고 뭐라고 성경의 십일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느냐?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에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영웅 다윗도 여인에게 신앙이 자빠진 겁니다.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는 것의 위험성. 눈에 보이는것을 추구하게 되고 그것에 마음이 자주 요동하고 끌리는 사람은 실패할 가능성이 커요. 신앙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자기 가족의 영혼을 포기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작 내 자식을 위해서, 고작 내 자식들에게 뭔가를 물려주기 위해서 인생을 투자하고 우리의 삶을 허비한다면 우리는 후회하게 될 겁니다. 내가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뭔가 남기기 위해서입니까? 이 땅에 무엇인가 물려주기 위해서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하늘에 남겨야 됩니다.